내가 돈을 주지 않아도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일 초 만에 대답해야 돼요. 일 초 안에 답이 안 나온다. 그런 거는 다른 사람이 다 심은 거예요. 이 미라클 맵이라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막 가슴이 설레는 거야. 삶에서 중요한 시간을 여기에다가 쏟아부어요. 그렇게 되면 되게 행복해져요. 그거가 이미 이루어진 백지수표를 스스로한테 발행하는 거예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다이어리 딱 한번 쳐다보는 게 끝! 이게 여러분한테 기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. 그러면 타자의 욕망이라는 건 나예요? 아니면 타인이에요? 내가 아니죠. 그러니까 나라는 내 안에 있는 진짜 자아가 원하는 미라클, 기적은 뭐냐면 내가 진짜로 반하는 이미지여야 되는 거예요. 자, 미라클 맵이라는 건 뭐냐면 기적이에요. 명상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막, 야, 너 또 주식, 주식해가지고 저 사람 이렇게 됐다? 너도 이렇게 해봐. 하면은 막 세뇌가 돼가지고 진짜 자기가 없어지고, 그거 진짜 자기는 미라클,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꾸만 다른 사람의 기적을 내 기적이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사니까 인간이 한 오십 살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내가 없는 것 같아. 자신이 인생 길을 가다가 방향이 올바르게 되면 내비게이션이 자신의 목적지로 데려다 줄 거 아니에요. 근데 남이 나한테 부산으로 심었어. 그럼 어떻게? 부산에서 다시 서울로 오려면 얼마나 먼 길을 가요. 내가 간절히 바라는 이미지 한 장을 딱 떠올려요. 그 사명이라고 하는 건데 내가 돈을 주지 않아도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일 초 만에 대답해야 돼요. 지금 떠올려 보세요. 내가 돈이 안 줘도, 돈을 안 줘도 나 이거 하고 싶어 라는 딱 있으세요? 일 초 안에 답이 안 나온다. 그런 거는 다른 사람이 다 심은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떠한 결정을 할 때 굉장히 머뭇거려요. 그 머뭇거리는 건 직감이 아니라 에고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계속 생각한다. 그런 건 내 것이 아니에요. 그래서 미라클 맵을 붙이는 건 뭐냐면 자신이 좋아하는 이미지를 다 모으는 거예요. 그 미라클 맵이라는 그 하나가 나한테 부도 주고요, 건강도 주고요, 사람들도 갖다 주고요, 관계도 다 개선시킬 거고요. 그래서 그 미라클 맵을 찾는 게 여러분의 새해 가장 중요한 목표예요. 근데 이 미라클 맵이라는 건 시각화 이미지예요. 자, 우리 뇌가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은 언어는 십 바이트예요. 근데 이미지면 십만 바이트, 억만 바이트가 뇌가 활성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아마 부모님한테 받은 어떤 기분 안 좋은 이미지 하나 떠올릴 수 있죠. 그게 어떻게 떠올라요? 뇌에 이미지로 딱 떠올라요. 사진처럼. 근데 그것이 계속 계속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 미래에 가는 길목에서 약간 좀 다리를 잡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미라클을 이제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, 우리가 두뇌 망상 활성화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에서는 이게 뇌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만 걸러내고 나머지는 다 버려요. 그래서 그 미라클 맵을 만들면 이 뇌에서 이것이 가장 중요해 라고 생각해가지고 주변에 필요 없는 어떤 그런 나의 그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을 다 목표를 위해서 다 끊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내가 막 중독되어 있는 것과 멀어지고 안 좋은 습관과 멀어지고 내가 이 길로 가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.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던 기적이 일어나는 길이에요. 이 미라클 맵이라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막 가슴이 설레는 거야. 그러면 내가 가슴이 설레면 어떻게 주변에 나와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이 다 모여요. 이 망상활성화가 요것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. 미라클 맵을 만들면 요것만 보기 때문에 삶에서 중요한 시간을 여기에다가 쏟아부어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행복해져요. 이 명상이라는 거는 심신, 그다음에 몸, 신체적인 건강, 이 모든 것에 다 효과가 있다 해서 눈을 감고 아까 제가 inhale, exhale 이렇게 이렇게 숨, 호흡하는 것을 저는 명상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상이라는 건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부터 아침에 일 분 더 일찍 일어나서 일 초만 상상하자. 일 초! 그거 이미지 딱 보여주는 거예요. 어떻게? 그냥 일어나서 이미지를 보는 거예요. 그냥, 그냥, 그냥 무의식적으로 봐도 돼요. 이 독서는 여러분이 앞으로 뭐 치매 없이 그냥 평소 인지가 계속 계속 살아나고 싶으면 이 독서를 해야 돼요. 어펌은 확언이에요. 그러니까는 만약에 내가 안 좋은 일이 있다. 그래도 그 자식, 아, 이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행복하다. 아, 하루를 잘 살았네. 무사하게 잘 살았네. 감사하다. 이 말을 확언으로 계속해요. 집에 옷장이 너무 옷이 너무 많다. 그러면 이불 하나 다 밑에다 깔고 옷장에 있는 걸 전부 다 다 꺼내세요. 그러고 나서 베란다에 다, 다 치우고 한번 아무것도 없는 공간을 느껴봐요. 그러고 나서 필요한 거를 한번 하나씩 꺼내봐요. 그러면 별로 여러분이 필요한 게 없을 거예요. 자기의 꿈에 도움되는 거를 강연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그 작가를 만나거나 그런 컨텐츠를 찾아보는 걸 배움이라고 해요. 운동의 강조는 뭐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운동은 필수예요. 그래서 여러분만의 평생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습관 하나를 딱 정해서 그거를 계속하는 거예요. 그냥 낙서를 하세요. 그냥 크레용이든 뭐든 어린아이처럼 나는 이런 걸 원해. 나 어디 태국, 그러면 태국 하나 딱 쓰세요. 그래서 그 단어 하나가 여러분을 기적으로 모을 거예요. 다이어리 맨 위에다가 여러분이 제목을 쓰는 거예요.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떻게 보내고 싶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가 안 해봤던 한 가지를 뭐 미라클맵 하나 만들고 싶다 하면 거기다 제목을 쓰는 거죠. 재정적인 목표를 정했어요. 그러면 얼마에 뭐 얼마를 투자할 것인지 그런 목표를 쓰는데 그거를 너무 이렇게 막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거가 이미 이루어진 백지수표를 스스로한테 발행하는 거예요. 그 백지수표를 만들 때 내가 가능한 액수를 적어야 돼요. 만약에 정말 불가능하게 쓴 사람은 불가능한 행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. 내가 정말 오천만 원을 어, 만약에 벌어서 할 만한 그런 어떤 이미지 있죠. 그거를 딱 앞에다 붙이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거기다 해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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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래서 아침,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다이어리 딱 한번 쳐다보는 게 끝. 이게 여러분한테 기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건강에 관한 영역이면 건강에 거고, 그다음에 이건 돈, 돈 많이 들어오는 그런 행운의 그거네. 그러면은 재테크에다 붙이고 자기계발, 막 마라톤 뛰는 거, 막 운동화 이런 거 잡지에서 보죠. 그러면 거기다가 자기계발 영역에다 넣고, 인간관계는 막 사람들이 서로 손잡고 행복하게 막 만세를 외치면서 막 기뻐하는 이런 모습을 붙이면 인간관계로 하고, 봉사는 이제 약간 영성이나 이런 건데 이제 막 자신의 종교나 이런 그런 명상하고 기도하는 그런 영역도 포함시키면 이제 삶이 다섯 개가 이제 잘 바퀴가 굴러가는 거죠. 근데 이, 이것들 중에서 한 가지만 먼저 해서 효과를 보면 나머지는 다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. 저랑 같이 작업한 디자이너 중에서 어디에 회사에 근무하시는데 조직에서 근무하니까는 자신은 사장이 되고 싶대요. 써라, 내가 앞에서 제가 종이하고 펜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쫙 썼어요. 바로 사업자 내고 바로 사장님 되고 바로 돈 벌어서 바로 시집가고 바로 너무너무 괜찮은 사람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여행을 하고 살고 있답니다. 저희 카페에 약사님이 계세요. 그래서 아침에 산에도 못 나는, 너무 무서워가지고. 근데 지금은 새벽 네 시에 산에 올라가시면서 막 거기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막 추운데 한 시간을 앉아가지고 커피 보온병에다 갖다 놓고 명상을 하세요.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 실천하고 아이들도 너무 많이 바뀌고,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놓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책을 두 권 썼는데 너무 유명하게 된 거죠. 그리고 그 책들이 다 위로가 돼요. 제가 읽어봤어. 근데 제가 속으로 생각했어요. 이분이 쓰시는 글을 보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더니 저의 마음도 그분의 마음과 일치해서 그렇게 다 되는 거죠. 감사해, 감사. 자, 불교나 모든 종교의 핵심은 깨달음의 끝은 감사예요. 그래서 감사라고 얘기를 외치는 순간 여러분의 에너지는 그냥 세포가 다 받아들여요. 어, 얘 감사하는 애 아닌데 감사라고 외쳤어? 세포가 그때부터 재생을 시작합니다. 그래서 죽기 전에 말기암 환자가 감사합니다만 외쳐가지고 다 살아난 사람도 너무 많아요. 근데 감사는 뭐냐면 어떤 일에 감, 느낄 감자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저는 감사해서 사는 사랑합니다라는 거예요. 사랑하다라는 건 내 지금 이 상황이 어떻더라도 이 상황을 감사하고 사랑하겠다는 말이에요. 왜? 이 세상에 지금 태어나서 지금 숨 쉬고 있잖아요. 왜? 나는 기분이 좋은 어떤 진동 주파수 높은 데만 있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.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돼요. 못할 게 없어요. 주변에 못하게 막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져요. 미라클 맵대로 살게 되면. 그래서 남편도 시댁도 부모님도 해라, 해봐라, 안 힘드니 하면서 계속 다 지지하게 되고 지원해줘요. 모든 주변 사람들이 다 지원군이 돼요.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. 재밌어요. 인생의 기적은 매일 아침에 찾아옵니다. 여러분이 눈이 뜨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. 왜? 살아있잖아요.
살아있다는 건 숨이 쉬어진다는 거거든요. 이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를 완전히 깨닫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한번 하나라도 새해에는 실천해 보시고 거기에서 효과가 안 난다. 그러면 하나하나씩 늘려가 보세요. 그 큰 성공을 위해서 아주 작게, 정말 요거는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그 목표 하나를 정하셔서 도트, 어, 이렇게 큰 도화지에다가 도트, 점을 삼백육십오 개를 찍어보세요. 그래서 한, 한 날은 동그라미 하나를 치면서 삼백육십오 일을 한번 완전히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습관 하나를 찾아서 매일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럼 여러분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. 어떻게? 긍정적으로, 기적과 같이. 새해에는 지금도 행복하지만 요것보다 조금 더 한, 한 스푼 더 떠가지고 행복할 수 있는 이 happier 습관이나 miracles라는 기적의 습관을 하나라도 실천하셔서 모두 다, 다 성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강력한 새해 희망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시각화 명상, 해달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떠올린 그 이미지가 진짜라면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작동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에 주도적으로 긍정확언을 합니다. 나의 재능과 능력은 아주 훌륭하고도 남으며 그것을 세상과 나누는 것은 기쁜 일이다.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재정적인 안전을 받아들이게 된다.